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일상이 힘든 발달장애인에게 자립할 수 있는 일자리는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발달장애인의 일상을 살펴보던 중 학습으로, 때로는 놀이로 사용되는 퍼즐을 발견했습니다. 퍼즐 원리가 들어간다면 힘든 일이 아닌 놀이이자 교육이 되는 일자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폐를 상징하는 파란색과 행운을 상징하는 클로버를 합쳐 블루클로버를 만들었습니다. 블루클로버는 퍼즐 원리가 담겨있는 스티커로 우리 삶의 행운이라는 의미를 담았습니다. 기업이 만든 제품에 발달장애인이 블루클로버를 부착하고 이렇게 만들어진 블루클로버는 일상에서 만나는 행운이라는 의미를 소비자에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발달장애인의 일자리를 만드는 블루클로버. 블루클로버 캠페인은 행운과 행복을 만드는 작은 시작입니다.